래퍼 BY가 설립해 쿤디판다, 손심바, 최엘비, 디젤 등이 속해 있는 힙합 레이블 Dejavu Group의 프로듀서이자 베이스 뮤직과 힙합을 기반으로 한 자신의 음악 세계를 드러내며 힙합 씬의 주목을 받은 프로듀서 비앙과 래퍼 차붐이 설립한 레이블 LBNC 소속 래퍼이자 머니게임을 시작으로 래퍼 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가오가이와 그의 중학교 시절부터 절친이자 특유의 비음 섞인 톤으로 독보적인 보이스를 자랑하는 래퍼 키츠요지가 콜라보의 앨범을 발매했는데요. 프로듀서 비앙이 만든 비트에 키츠요지의 날렵한 rapping과 가오가이의 센스 있는 가사가 돋보이는 선공개 싱글 앨범 보라색 김치와 정규 앨범 꼼짝마에 강한 인상을 심어주는 앨범 커버는 추상적이고 때로는 직관적인 이미지들을 특유의 무겁고 일그러져 보이는 색깔로 표현하는 그림 작업과 더불어 도예 작업까지 병행하고 있는 예술과 예술을 사랑하는 이들을 사랑하는 작가 배영원입니다. 배영원 작가는 프로듀서 비앙이 보내준 앨범의 데모 버전을 듣고 날카롭게 정제된 일그러짐이라고 메모를 했었다고 하는데요. 앨범 커버에서 보라색 김치나 곧 세상에 나올 앨범 꼼짝마에 적어둔 무드를 표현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사운드와 가사 자체는 마냥 부드럽지 않지만 치밀하게 의도되고 계산된 부분이라고 느꼈고 그 안에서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이 일그러진 듯한 형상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프로듀서 비앙 역시 1차원적이고 직관적인 커버 이미지가 아닌 앨범 분위기가 함축된 추상적인 이미지를 원했다고 합니다. 이를테면 제목이 보라색 김치니까 보라색 김치를 그리는 것이 아니라 표현에 함축된 메타포를 읽어내는 작업이 필요했고 그 과정에서 지금의 날카롭게 다듬은 일그러진 조형물 디자인이 탄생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선공개 싱글 앨범 보라색 김치 커버와는 달리 정규 앨범 꼼짝마의 커버는 여러 번 수정을 거쳐야 했다고 하는데요. 초안이 마치 흑사병에 걸린 고슴도치를 연상시킬 만큼 징그러운 느낌이 있었는데 다행히 수정 작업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면서 원하는 결과물로 이어져 기억에 남는다고 합니다. 배영원 작가는 같은 음악이라도 앨범 커버의 분위기에 따라 느껴지는 감상이 완전히 뒤바뀔 수 있고 앨범에 대해 이야기할 때 무의식적으로 커버 이미지를 같이 떠올리기 때문에 음악 산업에서 아주 큰 역할을 담당하는 요소라고 여겨 매번 진심을 다해 고민하며 작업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배영원 작가는 선공개 싱글 앨범 보라색 김치의 가사 중 라는 파트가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래퍼 키츠요지의 의도는 작업도 안 하면서 빈둥거리는 래퍼들의 패배 원인은 그들 자신에게 있다는 비판이자 팩트 폭행이었는데 작가도 이 가사의 명치가 조금 아렸다고 하는데요. 작업 생각만 하고 실행에는 옮기지 않고 침대 위에서 빈둥대는 등 시간을 낭비했던 스스로의 나태함을 반성하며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배영원 작가는 앞으로도 추상적이고 때로는 직관적인 이미지들을 특유의 무겁고 일그러져 보이는 색깔로 표현하는 그림 작업과 더불어 도자기 작업을 병행하며 타인의 내면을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는 신선하면서도 흥미로운 작업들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배영원 작가의 다양하고 폭넓은 작품 활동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